제가 환자들을 이렇게 상담을 해봤는데 당독소가 가장 높으신 분이 콩팥 환자였어요. 콩팥은 혈관 덩어리이기 때문에 당독소가 콜라겐 공격하죠. 당독소가 혈관 공격하는데 혈관에서 가장 치명적인 게 투석 환자. 투석 환자들에게서 엄청 당독소가 많이 발견이 됐어요. 그 기계로 보통 이제 나이별로 escalation이 되지만 이만 돼도 조금 위험군에 속하거든요. 근데 이제 일 점 영 그렇게 많이 나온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콩팥 환자들이 식이요법 하기도 되게 힘들지만 되게 높은 당독소가 높은 사람들 중에 있었어요. 근데 당뇨 환자 중에는 의외로 당독소가 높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간혹적으로 또 당뇨는 높은데 당독소가 그렇게 측정기에서는 적게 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측정기가 측정하는 거가 형광으로 된 당독소를 측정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모든 우리 몸의 당독소를 다 detection하는 거는 아니지만 그게 이렇게 되기도 하고, 또 이제 제가 당독소가 많으신 분 중에 진짜 당독소가 낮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재면은 당독소가 일 점 얼마밖에 안 나와. 나이가 거의 대인데, 그래서 도대체 당신은 어떤 생활 습관을 갖고 있냐. 아, 음식도 중요한데 운동이라든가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거 생활 습관 전반이 해독이 잘 되는 운동을 하신다거나 이러면 또 그것도 좋아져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당독소를 해독하는 약을 먹진 않을 거니까 물어봤어요. 음, 그럼 어떤 생활 습관을 갖고 있냐 물어봤더니 이 사람은 마늘을 많이 먹어요. 예, 마늘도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 뭐 마늘하고 양파, 브로콜리, 뭐 그거를 자기는 엄청 많이 먹는데요. 그래서 그는 이제 항산화제 파이토케미칼로 몸의 생활 습관을 통해서 당독소가 낮은 몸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사람을 제가 한번 봤었고요. 그리고 당독소가 높으신 분이었는데 이제 떨어지신 분, 이 오 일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닥터에이지 오 일 프로그램, 그거를 드시고 진짜 당독소 수치가 오 일 만에 이렇게 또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깜짝 놀란, 예, 그런 사례였습니다.